안녕하세요. 세계의 범죄를 파헤치는 스토리텔러 팝콘 제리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밤, 당시 열네 살 소년인 바비프랭크가 늦은 시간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자 걱정하고 있던 그의 부모님은 한 남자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전화를 건 남자는 자신의 이름이 조지 존슨이며 아이는 납치되었고 지시대로 움직이면 살려보내주겠다고 부모를 협박했으나 납치범의 다음 지시 전화를 기다리며 망설이던 그들은 네 시간 뒤 경찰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우연히 근처를 지나던 직물 제조업자가 하천 옆 배수로에서 몸과 얼굴이 염산으로 훼손된 바비프랭크의 시신을 발견했고 이는 당시 신문 첫 페이지에 크게 보도되었으며 시카고 경찰은 역사상 가장 큰 범죄 수사에 착수합니다. 유일한 단서는 아이의 시신 옆에서 발견된 안경. 안경의 중간 다리 부분과 끝부분은 보기 드문 디자인이었고 곧 이 안경을 맞출 수 있는 안경점이 이 지역에서 한 군데뿐이라는 것과 안경 제작자가 공장에서 한 달 동안만 일했기 때문에 세 개만 제작되어 동일한 안경을 구입한 사람은 단 세 명뿐이라 수사망은 빠른 속도로 좁혀졌고 당시 시카고 대학에 다니던 네이슨 레오폴드가 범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경찰의 취조를 받게 된 레오폴드는 처음엔 모르쇠로 일관하며 시치미를 뗐지만 계속되는 강도 높은 취조에 지쳐 범행을 인정하고 공범 리차드 로엡의 이름을 말하게 됩니다. 천구백사 년 십일월 십구일 부유한 유대인 집안에서 태어난 네이슨 레오폴드는 병약하게 태어났지만 아이큐가 이백십에 달해 태어난 지 네 달 만에 말을 뗄 정도로 영리한 아이였습니다. 네이슨을 낳은 후 후유증으로 몸이 약해진 어머니를 대신해 가정교사들이 어린 그를 돌보게 되는데 기독교인이었던 교사 폴린 반데 보쉬의 영향으로 불과 다섯 살의 나이에 종교에 관심을 가지기도 했으며 마지막 가정교사였던 마틸다 윈치가 네이슨이 무언가 잘못할 때마다 이를 약점 삼아 휴가를 달라는 등의 협박을 하거나 말을 잘 들으면 성관계를 하게 해주는 등 평범한 소년기를 보내지 못한 그는 점차 사회성이 떨어지는 폐쇄적인 인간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영재였던 그는 공립학교에 적응하지 못해 부유한 집 자제들이 다니는 하버드 남학교에 진학하게 되는데 이곳에서 네이슨 레오폴드는 운명의 짝 리차드 로엡을 처음 만나게 되는데요.
지능이 높고 부유한 집안을 가졌지만 거만한 태도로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는 여자들에 대한 혐오를 수시로 표출하며 소심하면서도 거만한 성격에 작은 키와 개구리처럼 튀어나온 눈, 비대칭이 심한 얼굴형을 가진 레오폴드는 자신과 완전히 반대인 잘생긴 외모에 백육십에 달하는 높은 아이큐, 카리스마 넘치는 성격과 언변까지 갖춰 주변 사람들과 특히 여자들에게 쉽게 호감을 사는 로엡에게 강렬한 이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리차드로엡은 천구백오 년 유월 십일일 유대인 출신의 법조인이자 대형 유통업체 시어스 앤 로벅의 부회장인 아버지와 카톨릭 집안 출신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리차드의 부모는 거대한 맨션과 미시건주 샤를부아에 있는 여름 별장 캐슬팜을 소유하고 있었고 네이슨 레오폴드와 마찬가지로 그 또한 어린 시절부터 과외교사에게 교육을 받았는데 이 교사는 그를 완벽한 인간으로 만들겠다는 목표로 작은 잘못이나 실수에도 심한 벌을 주어 리차드는 이 벌을 피하려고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여 거짓말하는 버릇은 평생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잭 런던의 소설 바다늑대를 통해 처음으로 니체의 철학을 접한 레오폴드는 니체의 초인론에 지나치게 빠져 스스로를 다른 사람들과 사회를 초월하는 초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뛰어난 학습 능력과 우월한 언변, 이상적인 외모를 가진 로엡 또한 자신과 같은 초인이라고 여겨 그를 더욱더 좋아하게 됩니다. 레오폴드가 보이는 동성애적 성향이 짙은 관심과 집착이 부담스러웠던 로엡은 한동안 그를 피해 다녔지만 천구백십구 년 로엡이 시카고 대학에 입학하고 이듬해인 천구백이십 년 레오폴드가 같은 대학에 입학한 후 점차 친밀해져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그들의 표현상 견고한 친구 사이지만 육체적 관계를 나누는 사이로 발전해 교내의 이상한 커플이라는 소문이 날 정도가 되었습니다. 성격적으로나 외형적으로 전혀 다른 두 사람이 단순한 친밀함을 넘어 이토록 은밀하고 끈적한 사이가 된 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 바로 로엡이 평소에 품어왔던 충동적인 범죄 욕구를 털어놓자 로엡에게 매료되어 그의 관심과 사랑을 갈구하던 레오폴드가 동참하게 되었기 때문으로 이 시기에 그들이 저지른 범죄는 대부분 절도와 방화 등이었으며 주로 로엡이 주도하고 레오폴드는 범죄를 재밌게 만들기 위한 목격자 역할을 맡거나 로엡이 빠르게 도망칠 수 있도록 차를 훔쳐와 난폭운전을 하다가 잡힐 뻔한 적도 여러 번이었고 이즈음부터 둘의 육체적 관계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천구백이십사 년 초 레오폴드와 로엡은 드디어 자신들의 지적 도전이라는 명목으로 살인과 알리바이로 이루어진 완전 범죄를 성공시켜보자는 미친 계획을 구상하게 됩니다.
이웃에 사는 상류층 남자아이를 죽이고 아이의 부모에게서 몸값을 갈취하자는 계획이었고 실제로 범죄를 저지르기 전까지 반년 동안 계획을 짜면서 가명의 가상계좌를 만들고 렌트카 업체에 가서 범행에 쓸 자동차를 시운전하거나 협박 편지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옷은 어떻게 입을 것인지 등의 세부사항을 논의하였습니다. 처음 희생자를 정할 때도 여러 후보를 나열했는데 놀랍게도 이 중엔 로앱의 남동생인 토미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형제를 죽이게 되면 본인들이 주목받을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해 이웃집에 사는 소년 한 명을 무작위로 골라 살해하기로 결론 내린 두 사람은 오월 이십일일 오후 둘이 다녔던 하버드 남학교로 가서 하교 시간까지 기다렸는데 대상이 될 만한 아이가 나타나지 않자 동네를 돌아다니다가 로앱의 저택 아래편에 사는 열네 살 소년 바비 프랭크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비는 평소 로앱과 안면이 있었고 로앱의 집에서 함께 테니스를 쳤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둘은 바비에게 집까지 태워준다고 하면 거절하지 않으리라 예상하여 길가에 아무도 없을 때까지 기다리다가 차에 타라고 말을 걸었고 그가 차에 타자 곧장 머리를 끌로 여러 번 찌르고 입안에 헝겊을 쑤셔 넣어 몇 분 동안 몸부림치다 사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시신을 처리하기 위해 차를 몰고 인디애나주로 향한 레오폴드와 로앱은 날이 어두워지자 저녁으로 핫도그와 루트비어를 먹고 마신 뒤 해먼드 근처에 있는 습지대로 가서 시신을 눕히고 신원을 알아보기 힘들게 얼굴과 몸에 염산을 뿌린 후 시신을 배수관에 넣고 범죄 현장을 벗어나면서 돌아오는 길에 조지 존슨이라는 가명으로 협박전화를 건 다음 집으로 돌아가 그의 옷을 태우고 렌트카에 묻은 피얼룩을 비누와 물로 깨끗이 닦아내 모든 증거를 성공적으로 인멸했다고 생각했지만 바비 프랭크의 부모는 이들의 다음 지시전화를 기다리지 않고 경찰에 신고했고 어이없게도 하필 범행 때 입고 간 옷의 안주머니에 있던 레오폴드의 안경이 범죄 현장에 떨어져 레오폴드는 금세 용의선상에 오르게 됩니다. 그제야 안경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깨달은 레오폴드는 로앱에게 알려 그럴듯한 알리바이를 말하고 용의선상에서 벗어나자고 설득하려 했지만 로앱은 오히려 더 의심을 살 거라는 이유로 반대하였는데 레오폴드는 로앱의 이런 태도를 자신의 일이 아니라 쉽게 생각한다고 받아들였고 자백하는 과정에서 로앱의 이름을 말한 것도 그를 자신과 같은 처지로 끌어내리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에는 원한이나 금전 문제 같은 특별한 동기 없이 오직 쾌감이나 스릴을 위해 살인을 저지른다는 것은 너무나 낯선 개념이었고 두 사람이 엄청난 수재인데다 부잣집 상속자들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은 사회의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원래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납치 살인은 법정 최고형인 사형이었지만 지역에서 알아주는 부자였던 레오폴드와 로엡의 부모는 현재 가치로 백오십억 원 정도의 거금을 들여 사형 반대론자이자 최고의 스타 변호사였던 클래런스 데로우로 하여금 이들을 변호하게 했고, 데로우는 레오폴드가 어린 시절 유모에 의한 성적 학대를 당했으며 너무 어린 나이에 니체의 허무주의를 접하는 바람에 뒤틀린 욕망을 갖게 된 것이라고 변호하면서 범죄자들 또한 폭력적인 세상의 희생자임을 주장했는데, 이때 데로우가 말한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라는 말이 언론을 통해 미국 전역에 퍼지며 유명해질 정도였습니다. 동성애와 아동살해가 결합된 최악의 범죄자들을 옹호한다며 엄청난 협박과 공격을 당했지만 데로우는 이 주장을 밀고 나갔고 그 결과 마지막 변론에서 재판부가 설득되어 레오폴드와 로엡은 종신형으로 감형됩니다. 여담으로 이때 레오폴드와 로엡의 심리감정을 담당했던 사람은 정신분석학의 아버지라 불리며 억눌린 욕구와 자아에 대한 개념을 제시했던 심리학자 지그문트 프로이트였다고 합니다. 수감 후 레오폴드와 로엡은 둘 다 엄청난 갱생의 의지를 보이며 죄수들을 위한 학교를 열고 마치 한 사람인 듯 모든 일들을 함께하며 어딜 가든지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는데, 심지어 레오폴드를 다른 감옥으로 옮기려는 분위기가 보이자 로엡이 레오폴드의 다리를 분질러 이동하지 못하게 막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은 천구백삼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로엡과 같은 방을 쓰던 다른 죄수 제임스 데이가 로엡의 영치금으로 군것질거리와 담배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것에 분노해 샤워실에서 로엡을 공격하여 흉기에 오십 곳이 넘게 찔린 로엡은 과다출혈로 인한 쇼크로 돌연 사망하고 맙니다. 혼자 남은 레오폴드는 복역 중인 천구백오십팔 년 Life Plus Ninety-Nine Years라는 제목의 자서전을 출판했고 그 후 복역한 지 삼십삼 년 육 개월 만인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에 가석방됩니다. 가석방 직후 푸에르토리코로 떠나 푸에르토리코 대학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동시에 조류학 책을 내기도 했는데 뛰어난 조류학자이기도 했던 그는 희귀종 커틀런드아메리카솔새에 대해서 전문가 수준이었고 현재까지도 이 새에 대한 글이나 논문에는 레오폴드의 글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인 미망인 트루디 드 퀘베다와 결혼했지만 둘 사이에 아이는 태어나지 않아 사람들은 레오폴드가 여전히 로엡을 잊지 못했으며 평생 단 한 사람 로엡만을 사랑했다고 생각했고, 석방된 후 레오폴드는 범죄에 대한 언급을 피했으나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당뇨 합병증으로 죽는 그날까지 리차드 로엡의 사진을 간직했습니다. 세계적인 명문대로 꼽히는 시카고 대학교의 상류층 자제들이 오직 자신의 흥미와 지적 도전을 위해 살인을 저질렀다는 사실 때문에 이 사건은 이후 수많은 영화, 연극, 문학적 소재로 다루어졌는데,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 중 가장 대표적인 작품은 스티븐 돌기노프 원작의 뮤지컬 쓰릴미, 연극 네버더시너, 그리고 천구백이십구 년에 제작된 연극 로프와 천구백사십팔 년 알프레드히치콕 감독의 동명의 영화 천구백오십구 년작 컴포션이 있습니다. source field의 영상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source field 채널이 세상에 더 많은 사건과 진실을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